찍어도 되겠다.
조용한 아침에 창을 열면 햇살보다
오래전부터 마음에 그려온 풍경이 있습니다. 산을 따라 흐르는 푸른 협곡, 그리고 별 아래 고요히 잠든 작은 마을. 이름조차 낯설었던 그곳이 어느새 우리의 로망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스띠의 생뜨마리와 베르동 계곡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설렘과 함께 멀게만 느껴졌던 로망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미처 담지 못한 꿈.
이제야 조심스레 꺼내보는 우리를 위한 시간이에요.
선영?
응?
어우 춥다 그지?
너무 추워.
여기 어디 온 거야 우리?
배흐덩.
아니 무스띠에 생뜨마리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위에 별 보이지?
어.
어, 여기가 저 십자군 전쟁 때 무사 귀환을 빌면서 만든 별이라는데 그 몇백 년 전에 저기다 별을 어떻게 달았지?
응.
우리 저기 성당부터 가보자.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야.
어, 배고파.
일단은 저 성당을 올라갔다 내려와서 가자.
여기 갈 데 많은 것 같은데?
음, 아 여기는 저 성당 갔다가 이 마을 요렇게 그냥 살펴보면 끝나는 마을 같아.
어. 어, 추워라. 어.
어, 오늘 되게 춥네.
어.
와, 근데 여기 산세 대박이다, 그지?
어.
저 돌이랑 와 어떻게 옛날에 이런 곳에다 마을을 만들 생각을 했지? 절벽 아래다가 집들 막 지어놓은 거 봐.
음. 음.
아, 대박이다, 진짜.
어.
아직 문 안 열었네, 카페 이런 데가.
음, 어, 냄새 좋네. 어, 어, 어.
되게 예쁘지? 어머, 진짜 옛날 중세 마을 그대로 그 모습인가 봐, 여기는.
어.
올라가 보자. 와, 이거 마을 입구 너무 이쁜데?
오, 차봐. 여기는 근데 여기 산골 굽이굽이 마을을 규정 속도가 몇인지 알아?
어.
80.
야.
대박이야. 고속도로야?
여기를, 여기 그 옛날 대관령 옛날 국길 그 길 같이 생긴 길을 80km로 막 쌩쌩 달려, 이 사람들이.
맞아. 뒤에서 차가 우리 미쳐 죽을라 그러잖아. 답답해서.
자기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있지?
그래, 아직 마을에 해가 안 들어서 좀 마을 안이 추운 것 같아.
어.
해 들면 따뜻해질 것 같은데?
음. 4월인데도 이렇게 추워. 진짜 프랑스 3월, 4월 할 때는 그 얇은 패딩 하나 가져오라는데 그 말이 진짜였네.
어. 돌계단 한 20개 올라왔는데 여기 모습 봐봐.
어. 모습?
여기 야 진짜 아름답게 남아있네 아직.
어, 여기 운동화 아니면 큰일 나겠다.
맞아. 나 살짝 반짝이 운동화 신을까도 했는데 이거 나이키 신발 아니었으면 힘들 뻔했어.
음.
진짜 흙도 아니고 이렇게 돌로 다 있냐?
어.
아. 그리고 여기 공중 화장실은 높이가 되게 높아.
어. 변기?
어. 이쪽 사람들은 다리 길어서 맞나 모르겠는데 안 맞아서 힘들어. <laughs> 머리 이렇게 가까이 찍어.
여기야. 여기 무슨 표식이 있다.
오, 멋있다.
이게 뭐지? 그 십자군. 그런 표식 같은데, 여기?
어, 뭐 여기 올리브 나무야.
어. 와, 이 표식 멋있다.
와, 여보?
와, 여기 그리고 계곡, 그리고 여기 계곡이 흐르거든? 저, 저 다리, 사람 지나가는 다리 보이지?
어,
계곡 물소리 들리지?
어,
여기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이 마을 산책하면 너무 아름답다 그러더라고.
어, 어.
와, 마을 멋있습니다. 어, 저기 여기 무슨 문 나온다.
와, 저 위에, 맨 위에까지 가는 거야?
어,
아, 와, 이 화초 봐. 이건 되게 독특한데? 처음 본 애야.
어,
와, 돌에 이끼 낀 거 하며. 여기는 노란 곰팡이가 많다.
음.
그리고 여기가 흙이 아니고 돌로 깔은 걸까? 아니면 원래 돌인 건가?
돌로,
돌산이라 그런가 봐. 돌산을 깎은 거라 이게 돌이 나오나 봐.
그리고, 그치. 그리고 이제 돌로 계단 만든 거지. 저 교회 보이지?
어, 응.
아담한 교회. 저 교회에서 여길 내려다보는 풍경이 기가 막히다 그러더라고.
어, 어, 어.
아, 저거, 저 십자군 표시가 아니라,
여보, 예수님 십자가 골고다 언덕이야, 여기?
아니야. <laughs> 무슨, 그거 해놓은 거지, 뭘 놀래 그래. 그, 저기, 고난의 길 표시해 놓은 거네.
어머, 어머, 어머.
저기 위에가 성당이라.
프랑스 와서 자꾸 꽃 찍는 버릇이 생겼어.
어, 어,
어? 나도 이제 시작인가 봐. 꽃을 찍기 시작했어. 특히 이 나라에 와서는 안 찍을 수가 없잖아.
아,
예쁜 꽃이 많으니까. 아, 예쁘다. 아, 나 중세 사람 같지 않아? 그치?
어, 맞아. 아, 이 돌계단, 여기 돌다리 너무 멋있다.
어. 근데 여기서 다치면 흙바닥에서 다치는 것보다 중상이야, 거의 완전히.
어, 그럼. 무릎 작살이지.
어, 죽음이야, 그냥.
와, 이게 올라와서 방향 틀 때마다 이렇게
어.
마을 모이는 보이는 모습이 다 마을 보이는 모습이 다르니까 너무 멋있다.
다 다르지?
야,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갖고 있구나 프랑스가.
부럽다, 부러워.
야, 저기 저 끝에 사람 서 있는데 이제 여자 혼자. 응, 저기 모습 너무 멋있다 여기 길.
아름답다. 음. 그리고 이거는 여기 십자가 중간중간에 종탑들이 되게 화려하지 않고 수수해서 훨씬 더 뭔가 이렇게 전함이 있지, 울림이 있지.
응, 응,
와, 예뻐라. 그치요?
응,
어머, 저런 소소한 이런 그 돌탑들, 십자가가 정말 울림이 있다.
응,
이 나무 한 그루에.
응,
그리고 걸어가면서 뒤를 돌아보면 돌아온 길이 너무 아름다워. 그치?
응.
어, 눈물 나는데 여기는 조금?
그 정도로 아름다워?
어, 어. 여기는 그리고 이 길 하나하나를 교만하게 걸어가면 안 돼. 정말 조심조심 <laughs> 걸어가야 돼.
응.
까불다가 큰일 나.
아, 올라가는 이 길이 정말 그림 같다, 그림 같아.
이상하게 가네. 와, 여보, 당신도 사진 하나 찍어줘야지. 여기 안 온 사람 같잖아.
아니야, 이, 자, 이거 봐봐.
어?
여기 너무 멋있지? 이거, 여기, 여기.
어, 어머.
여기, 여기 이렇게 해놓은 거야. 아, 여기 성모 마리아님 계시고, 여기서 돌아서 이 마을을 내려다보면, 와, 야, 경치 기가 막히다. 이제 이 돌계단만 올라가면, 꺾어서 절로 이렇게 올라가면 끝인가 보다.
정말 여기서 살면 바쁠 거 없고 뭔가 이렇게 막 그 척박하게 쫓기든 쫓기는 삶이 아니고 정말 그 마음에서 그 평화와 그, 그 평안이 우러나올 것 같아.
음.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내려오는 게 더 문제인데.
쭉 그렇긴 하다. 어? 선다리. 어?
응, 나.
선영 내려오는 길 힘들어해서.
응? 조심해야 돼.
응.
어, 나 무서워. 여보, 당신 나 찍지 말고 그냥 쭉쭉 가서 저런 거 설명해.
응. 아니야, 나 앞에 가고 있어. 자,
나는 지금 무서워. 아,
공주 가자.
아, 허리야.
어르신들이야.
<laughs> 진짜?
반성해야 돼, 우리.
아, 진짜?
그럼.
어, 진짜? <clears throat> 진짜네? 뭐, 어?
자기야, 저 밑에 우리 이따가 가려고 하는 저 물 보이지, 호수. 아, 색깔 봐.
아니, 어떻게 이 산 안에서 바닷가도 아닌데 저 에메랄드 빛이 나오지?
저, 그러니까 내가 여기 렌터카 익숙치 않아서 올까 말까 고민했잖아.
그지? 나, 어, 나는 베르동 계곡 솔직히 아 그냥 거기 못 타러가 그냥 거기서 뭘 배까지 타 바닷가도 아닌데 그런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진짜 멋있네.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응. 그럼. 아,
김밥 싸올 걸 배고프다.
김밥 싸오고 싶다.
김밥과 계란 삶아와야지.
아침에 저희 엑상 프로방스에서 7시에 출발했지?
어. 왜 아침에 계란 안 삶았어?
아유 아침에 아침밥 먹였는데 왜 그래? 파스타에다가 라면 끓여가지고 파스타 라면 해줬는데 왜 그래? 아침 먹고 온 사람이 왜 그래?
항상 1인분을 해서 나눠 먹으니까 그렇지.
아니야 아침 많이 했어.
근력 운동 대박 된다.
어.
허벅지가 불타고 있어요.
저 밑에 산부터 <laughs> 걸어오지 않은 걸 다행으로 생각해.
그래. 진짜 아름답다.
빨리 가. 쳐다보지 마.
그리고 이 코에서 나오는 이 뭐 태우는 냄새 우리나라 시골 같아.
어. 아 여기 성모상이 있네.
아, 아 저런 거 목걸이 사서 저기다가 얹어놓는 거구나.
여기 여기 뭐라고 이렇게 써 있네.
와, 이 사이프러스 나무 이 줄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어. 어. 가까이서 처음 봤네요.
진짜 어, 어머 나 한번 안아볼까?
어. 되게 매끈할 것 같아.
안아줄까? 여보?
어.
어, 어.
만져봐, 매끈하지?
안 매끈해.
아, 그래? 보이긴 매끈해 보이는데.
예.
아.
이게 오래되고 낡아서 화려하지 않아서 훨씬 더 그 성스러운 느낌이 들어.
음. 제 동굴 같아.
여기는 무섭다.
무서, 무서워?
응.
여기서 성당에서 내려보는 모습이 멋있다고 하는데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마을은 프로방스 지방 거대한 절벽 사이에 자리한 그림 같은 곳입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중 하나로 불리는 이곳에는 두 바위 사이에 매달린 황금별이 떠 있습니다. 돌길을 따라 걷다 보면 유리창 너머 조용히 놓인 도자기들, 세월을 머금은 분수와 담쟁이 덮인 벽들이 말없이 풍경이 되어줍니다. 섬세한 파이앙스 도자기의 산지이자 웅장한 베르동 협곡으로 향하는 관문이기도 하죠. 잠시 멈춰 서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을 깊이 채워주는 이 마을은 무스띠에 생뜨마리입니다.
미끄러운 돌계단 다 내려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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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돼.
음, 내려가 보자.
왜?
이제 내려가야지. 이제 마을 구경해야지. 성당 구경했으니까.
냄새 좋다.
선영 아침에 내가 밥 많이 해줬는데 또 배고프대요.
와, 어머, 어머. 여기 옹기종기, 여기 여보.
너무 이쁜. 어.
여기는 인상파의 나라잖아.
어.
볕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너무 차이가 다르지.
어.
너무 볕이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진대. 그 엔돌핀이 막 솟는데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 마을 아기자기한 게 진짜 이쁘다.
와, 예쁘다.
응, 소꿉놀이 동네 같아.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음.
마을이? 아.
그리고 뒤에도 너무 예뻐.
여기는 벌이 뭔가 의미가 있나 봐.
음. 별?
벌.
벌.
어, 저기 앞치마에 벌 같은 거 새겨놓고 아까 그 집 대문에도 뭐 벌이 있고 그러네.
아, 아, 아.
이 마을 도자기에는 자주 벌 문양이 등장합니다. 이는 성실함과 신앙의 상징이자 성모 마리아께 드리는 근면한 기도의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기야, 자기 머리 위로 저기 교회와 별이 보입니다.
여기 카페 나중에 여기 앉아서 여기 그 enjoy 하는 거잖아.
어, 어.
너무 좋은데?
저, 저, 알았어.
변신.
잘했네. 어때, 여기 돌계단들. 와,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이런 데 앉아서 하루 종일 있었으면 좋겠어.
자기 여기 왜 이쁘다 그러는지 알겠어.
그 카페, 어.
음, 여기, 여기 돌계단 위에 계곡 너무 예쁩니다.
거기요. 어, 무섭겠어. 음, 아름답다.
음, 물냄새 난다.
음.
그리고 여기, 여기 봐봐.
와, 와.
물 너무 깨끗한데?
여기도, 여기도 갈 수 있나 봐. 계단이 있는 거 보니까.
어, 그러게. 야,
어머, 이런 담쟁이가 이게 파리 스타일, 그 프랑스 스타일인가 봐.
그러게.
나 되게 간지러워하고 싫어했는데,
어, 좋아하기로 했어?
아직은.
가자, 한 바퀴 돌자. 배고프다, 빵집을 찾아라.
이거 생하지?
우리 빵집에서 빵 먹고 좀 도시락도 싸가야 돼. 여기 샌드위치 파는 데인데?
당신, 당신이 좋아하는 거 이거 먹어. 와, 저 곰돌이 인형 사서 달고 다니면 좋겠다.
완전 보라 천국인데 보라 천국이야.
어, 어머, 어머, 어떡하지?
네? 어머, 여기 어떡하냐? 한번 돌 때마다 이래.
음. 근데,
여기 그릇 가게 봐봐, 저기야. 어머.
그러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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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스띠에 생뜨마리는 17세기부터 파이앙스라 불리는 주석 유약 도자기로 유명해졌습니다. 프랑스 왕실과 유럽 귀족들이 사랑했던 고급 도자기로 명성을 얻었고 지금도 마을 곳곳의 공방에서 전통 방식 그대로 도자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 성수기가 되질 않아서 가게들이 다 오픈을 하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동네가 너무 예쁩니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어.
햇볕으로?
내가 이 근처에다 호텔을 얻을까 하고 알아봤다가 주차가 무료가 안 돼서 안 알아봤지.
좋은데, 난. 아.
여기서 아침 해 뜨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
어, 나, 나 여기서 한 2박 3일 있고 싶다.
원래 그렇게 하려고 계획 잡았다가 무료 주차가 없어서.
아, 아. 와, 이거 좋다.
와, 여기 작은 광장이네.
여기 너무 기- 햇살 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어. 자기야.
그래서 우울증 치료에 햇살이 그렇게 중요하잖아.
어. 저기 쓰레기통도 예쁘다 여기.
그 내려가.
와. 자기 선영이 분수에 분수 속에 이끼를 그냥 그대로 놔뒀어. 그지? 아 드디어 마을에 해가 들기 시작합니다. 이 마을은 어디까지 이렇게 헤매고 다녀야 되는 거지 우리가?
나, 막 우리 막 엄청 화려한 그 건축물 봤잖아.
어. 어.
그거처럼 이것도 정말 아름다워. 음.
따뜻한 햇살이 조용히 따라온다. 말없이 걷는 지금 그냥 이대로 충분하다.
왜? 여기 표정이 왜 그래? 사진 찍고 표정이 왜 그래?
좋아서 여기 되게 햇살도 좋고 좋아서.
아침 햇살 받으니까 되게 좋지.
어. 너무 좋아서. 와, 아름답다. 와, 아름답다. 정말 아름답다.
드디어 <laughs> 그냥 아주 이, 이 소꿉장난 같은 예쁜 동네 너무 마음에 드나 봐요, 선영이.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여기.
어, 이거 큰일 나. 무조건 그거부터 달라 그래.
아, 맞아.
제가 예전에 엑상프로방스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다가 카드 잃어버려서 지금 또 제 카드로 쓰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그 트래블 카드라 바로 정지하고 분실신고 해가지고 괜찮고요. 저희 오늘 여기 첫 커피입니다.
아우, 나 커피 너무 고팠어.
어, 그 다행히 여기는 아메리카노가 있어서 아메리카노 마십니다.
아, 맛있다. 아침밥을 빵으로 먹다니, 유선영이가 진짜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음, 이 동네 진짜 이쁘다. 그리고 저 뒤에 자기야,
음. 음?
저 뒤에 절벽하고 저 교회 조그맣게 있는 거 봐. 성당 우리 올라간대. 어머 무슨 저 레고 이렇게 해놓은 거 같지 레고로.
어머. 음, 맞아.
그지?
음. 음,
야 너무 이쁘다 진짜 여기. 저 별도 딱 보이고 이게 카메라에는 보이지 않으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하늘에 꼭대기 있는 저 별이 동네 다니다가 뒤돌아보면 별이 있고 뒤돌아보면 별이 있어. 저거 진짜 신비하다. 콩나물 해장국집 생각난다.
음, 음.
난 짜장면 이렇게 먹고 싶다. 오기 전에 먹고 왔는데요.
난 평양냉면 못 먹고 왔지? 평양냉면 곱빼기 먹고 싶어. 그다음에 돼지고기 거기 수육하고 딱 두 줄 나오면 딱 나눴으면 좋겠어.
당신은 이렇게 원래 비싼 것만 먹고 싶어요.
욕심 많냐고? 아니 내가 무슨 스테이크 이런 거 몇만 원도 아니잖아. 그냥 응? 만 얼마짜리인데 왜 그래?
그렇지.
응?
아니, 짜장,
솔직히 나처럼 싸게 먹히는 여자가 어딨어.
그지. 먹는 건 싸게 먹지.
그치?
입는 게 비싸서 그러지. <laughs>
이제는 아니잖아.
음.
이제 나는 내 입는 거 이런 걸 떠나서 이제 운동에 운동 그다음에 공부하는 거에 투자를 할 거야.
음. 영어권이 아는 나라를 와도 영어가 필요하지.
맞아. 그래도 영어를 하면은 좀 나아.
음.
맨날 절실히 느끼다가 한국 가면 또 흐지부지 돼.
음. 까먹어. 음. 난 어제 밤에 자면서 왜 이렇게 여기를 올까 말까를 고민했을까 바보같이. 그 낯선 나라에서 운전한다는 그 부담이
당신 진짜 이상해졌어.
나 안 그랬거든.
운전은 진짜 얍삽이로 잘하잖아.
그지.
응, 큰 차도 잘하고.
이게 그런 걱정, 뭔 일이 생길까 봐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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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적인 걱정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랬죠. 어머 저기 그래서 나 이 걱정 인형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또 뭘 자기가 걱정 인형이래.
음, 걱정이 너무 많은 거. 그래서 선영과 함께 빵과 커피를 먹으니까 어제 그 고민했던 그게 다 부질없는 생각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쓸데없는 고민을 했네.
여보, 올리브가 진짜 거- 여보, 열렸어.
열렸어?
이리 와봐. 이거 뭐 진짜 올리브가 있어.
어디?
이 안에 검은검은. 당신 좋아하는 검은 거.
어디? 어디?
여,
어디?
여기도 열렸고, 여기도 쭉쭉 열렸잖아.
어디 어디 어디?
쭉쭉.
어디? 난 왜 안 보이지?
여기 검은 거.
아 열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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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이게 진짜 열리는 거구나.
아 올리브 나무에서 올리브 열린 거 처음 봤네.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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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어, 쭉, 지금 보니까 다 보이네, 지금.
아 올리브 나무에 올리브가 이렇게 열리네.
우리 올리브 나무에서 올리브 따자.
처음 봤네. 아유 뭘 또 올리브를 따. <laughs> 이거 지금 먹지도 못할 것 같은데. 뭘 따.
아, 그래? 나 왜 안 찍어줘? 찍어줬어?
찍었지.
응.
어. 선영의 워킹 장면이 이런 식으로 탄생하는 겁니다. 아, 이, 아, 이- 여기 된 거야. 여기, 여기 앉아야 돼. 여기, 여기 앉아야 돼.
이, 이거, 이거, 이거 다 나오게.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 앉아, 의자에. 아, 아쉽다. 여기서 한 2, 3일 있고 싶다.
맞아. 이 동네에서 2박 3일 있고 싶지?
음, 어,
여기저기 샅샅이 뒤지고 다니고 싶어.
어.
나 저기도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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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햇살 있는 의자에 앉아서.
어, 가자.
그리고, 그래?
어, 무스띠의 생뜨마리였습니다. 커피 마시고 나왔고요. 가야 되는데 이 마을 떠나기가 너무 아쉬워서 조금 내려와 봤는데 제가 구글 맵에서 여기 막 알아보려고 했던 지도에서 막 보던 그 장소를 찾았습니다. 와, 눈에 익네요. 와, 와, 음. 와, 마을 너무 이쁩니다, 진짜. 야, 이거 안 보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음. 우와. <laughs> 자기야.
와, 여보.
응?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높은 성 위에 있는 거야.
이거 안 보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떻게?
와, 이야,
어, 어, 엉덩이. 와, 와, 여기 카페.
와, 이렇게 높은 곳에 있는 거야?
어, 이상해.
아니, 왜냐면 내가 구글맵에서 보던 거리거든 딱.
어,
그래가지고 나 자기 저 앞에 있지, 라 페티.
응, 응.
저기도 호텔이라 저기서 원래는 밥을 먹을까 생각했었거든? 근데 못 찾아서 아무것도 아닌 조그만 이런 마을이 사람을 흥분시키네.
어, 오, 여보, 여보, 여보.
또 옷가게 봤어.
아니, <laughs> 잠깐만. 사진 않지만, 아니, 와, 나 이런 반짝이에 자꾸 흥분돼.
음.
와, 여보, 이 골목, 골목 봐. 어떻게?
어.
어떻게 내려, 어떻게 두고 가지?
야, 이 골목을 두고 어떻게 가냐고.
아, 너무 예뻐.
어. 와, 이게 화면에 나올까, 자기야? 저 구름이랑?
안 나와.
저 구름 자기야. 저 구름 원형 링 걸린 거 봐. 뭔가 그 자기의 그 뭐를 게시하는 것 같지 않아? 멋있지? 저런 구름 본 적 있어?
처음 봐. 어, 어, 여, 어, 깜짝이야. 여보, 여기.
음.
여기 있어. 여기 있는 거네.
아, 여기 있네.
이거, 뻥주.
Bonjour.
응. 어떤 거 살까?
This one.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응, 그거.
하고 and
그냥 바게트? 응, 응,
저거 되게 좋아해.
응. 응, 응, merci beaucoup.
Merci. 잘 샀어?
응.
가자.
7.4. 여보, 잠깐만, 나 지갑 좀 놓고.
아. 응. 오, 대단한데. 대단, 대단한데?
슈퍼에서 하나 가져왔어. 아니, 뭐 담을래다가 안 담고.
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들고 가자. 어.
그러자.
빵은 내 옆에다, 여기 가가지고 우리 마을 경치를 한번 보고 가자.
그래. <laughs> 그렇지.
아, 대단한데. 와, 진짜 푸르르고 멋있다.
여보, 이렇게 해야지 그거잖아. 약간 빵이 나오는 게 이게 파리, 파리 스타일이잖아.
잠깐만. 그렇지?
왜 빵 들었다 이거지.
어, 그럼.
이거는 그냥 인테리어야. 이 빵 하나 들고 다니는 거.
<laughs> 맞아.
어. 잘 봐. 와!
아, 무스띠에 생뜨마리 너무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저희 한 3시간 있었는데, 마을은 자그마한데 3시간 갖고는 택도 없네요. 한 이틀 여기 있으면서 쉬었다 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Step inside the world I made, where dreams and colors won't ever fade. 로망이룸, it's where we'll be. A little corner of joy for you and me. Oh, Roman, 로망이룸.
안녕하세요. 로망이룸입니다. 우리는 67년생과 71년생 연상 연하 부부입니다. 살면서 미뤄왔던 서로의 로망을 이제 하나씩 함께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Embrace. Stories whispered in the air. Moments captured beyond compare. Here we grow as time goes by. Underneath this endless sky. Oh, roman, roman room. A place where hearts
뭐, 뭐야, 빵을 벌써 뜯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많이 안 딱딱하고 맛있어. 얘네 미리 쫄깃쫄깃해서 맛있구나.
맛있다.
그러니까 밀점이야.
어제 그 우리 수제비 밤에 너무 맛있었잖아.
그러니까 어, 나 여기 밀가루 진짜 맛있네.
와, 구름이랑 너무 예쁘다. 뭐 말로 표현할 수 없게 예쁜데?
어머.
그지?
응.
너무 적극적으로 먹는 거 아니야?
맛있어.
손을 뜯어 먹어. 음. 나치. 그래야 파리 사람 같아. <laughs> 아닌가?
맛있어. 이걸 안 먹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먹는 거 봤어.
아, 그래? 이렇게 조금씩 뜯어 먹더라고.
걸어가면서 막 먹고 다니던데.
우리 여길 떠나기 아쉬워서 조금 더 머무르기로 했습니다.
해설자야. 맛있다.
음.
아니 여기는 약간 소금 짭짤하게 해서 맛있는데 간도 돼 있는데
어. 음, 저게 언제적 핸드폰이야?
핸드폰 옛날 거.
이게 올리는 거?
음, 음. 이 프랑스 사람들은 옛날 것들을 버리지 않고 계속 쓰나 봐. 우리는 그렇게 1년마다 바꾸잖아.
신제품 좋아해서 그러지. 그래서 우리나라가 빨리 발전한 거지.
맞아.
그래. 뭐든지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음. 두 개 살 거 그랬다.
음.
이거, 나 이거 하루에 한 끼 이거 먹었으면 좋겠어. 난 이게 제일 좋아. 근데 한국의 바게트는 이렇지 않더라. 그리고 뭐 쓸어주는데 쓸어 먹으면 별로야.
음. 여기 속이 어떻게 이렇게 찰지지?
음. 밀가루 때문에 그런가 봐. 맛있다. 여보, 올리브 하면 올리브 엄청 많아.
응?
근데 눈으로 보이지?
어, 진짜 그러네. 포도송이처럼 많은데?
이렇게 많어. 응. 근데 이걸 안 보려고 했으면 하나도 안 보이고 이파리만 보이잖아. 그지?
맞아.
저 딴데요.
하나 따봤어. 와, 딱 우리 그 포도송이 같이 생겼는데? 한번 맛봐봐.
음.
어, 죽는 거 아니야?
죽진 않나? 어머, 되게 미끌거린다. 근데 나 보고 모르.
나 운전해야 되니까.
엄청 써.
써?
어, 써. 짧아.
아, 안 익어서 그런가? 아, 어떤 맛이었을까?
아우, 써, 써, 써. 써.
나도 좀 먹여보지 그랬어.
아니, 하나 따 먹어봐. 진짜 써.
그럼 구독자님들이 우리 영상 보고 쟤네 진짜 맨날 빵, 바게트나 먹으면서 여행하는구나 그러고 그러시겠네.
음. 맞아요. 비싸서 못 사 먹겠어.
나는 또 음식값이 그렇게 아깝다.
원래 우리가 먹는 돈을 좀 아까워하는 스타일이지.
그래도 먹어, 안 먹진 않았잖아.
근데 먹는데 5만 원 들면 야 5만 원이면 이쁜 티를 하나 사는데 그러잖아. 그지?
맞아.
먹는 거 대충 먹고 <laughs> 예쁜 티 사 입고 먹는데 돈 쓰는 거 아까우면 안 되고 그러니까 비싼 음식이 아니라 어, 몸에 좋은 음식 먹는 거에 이렇게 돈을 다 했어.
좋은 음식 먹으라고? 좋은 음식. 몸에 좋은 음식은 좀 비싸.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무스띠의 생뜨마리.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고 모든 것이 그 자리에 오래 있었던 듯했다. 가파른 언덕을 오르며 숨은 찼지만 마음은 오히려 가벼워졌다. 달려온 나의 시간들이 이 바람 속에 살며시 녹아드는 듯했다. 언제부턴가 잊고 지낸다. 오늘은 그 나를 벤치에 앉아 바라보았다. 무엇이 되려 애쓰던 삶에서 비로소 그냥 나로 숨 쉴 수 있었던 하루. 오늘 나는 나를 다시 만났다.
Around us turns and fades to black. Together.
베르동 계곡 이야기는 무스띠의 생트마리의 매력이 너무 커서 아쉽지만 다음 영상으로 따로 담기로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월요일 푸른 협곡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분발의 미스터정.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Every single day, I'm captured by your charm, enchanted by your ways. In the magic of your eyes, I become lost in their.